자, 삼십이 번이에요. 역시 빈칸 추론. The common sense understanding, 상식적인 이해 of the moral status, 도덕적 지위 of altruistic acts, 이타적 행동의 도덕적 지위. 이거 selfless잖아. Selfish는 이기적인 거고 selfless는 내가 없는 거니까 이타적, 이타적인 행동에 대한 이해거든. 이타적 행동이 가지고 있는 도덕적 지위? 좋은 거잖아. 도덕적 지위가 높겠지. 저 지위가 ethical. 도덕적 지위가 높겠지. 뭐 낮겠어? 이타적인 행동인데. 어. 그에 대한 어쨌든 상식적인 이해는 conforms to 일치한다. 즉 뭐랑 일치해? How most of us think about our responsibilities toward others. 다른 사람에 대한 에 대한 나의 책임. 책임? 뭐 할머니가 길 가다 쓰러졌어. 도와드려야지. 그잖아. 그게 이타적인 행동이잖아. 그지? 당연히 도덕적 지위가 높겠지. 어. We tend to get offended. 기분이 나쁘다고. Offended가 기분 나쁜이야. 공격받았다. 그러니까 기분이 나쁘다 이 뜻이야. <clears throat> 기분이 왜 나쁘지? When someone else or society determines for us. 우리를 위해서 결정 대신해 준다고? 어, 강요받았다는 뜻이네. 기분 나쁘지? 영어 feel bad지. 맞아. 음, 기분 나쁜, 어, 기분이 더러운. 근데 얘가 결정을 대신해 줬단 말이야. 이 말이 좀 중요한 것 같은데? 아니, 우리를 위해서, 어, 우리를 위해서 결정했다는 얘기는 이건 비자발적이잖아. 비자발적. 내가 저 할머니를 자발적으로 도와주면 기분이 좋지. 근데 어? 어떤 할아버지가 오더니 야 임마, 어, 어린 놈이 말이야. 어? 야 자리 양보해드려 할머니한테 이러면은 내가 기분이 나쁘지 솔직히. 약간 청개구리 심보 이런 거 있잖아. 비자발적. How much of what we have should be given away. 아, 기다려봐. When someone else or society. 그지? 비자발적이야. For us. Determine for us how much of what we have. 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얼마만큼이 <clears throat> 다른 사람에게 주어짐을 당해야 할지. 그래서 나의 권리가, 우리가 가진 것은 나의 재산이라든지 권리 뭐 이런 거야. 내가 이 자리에 먼저 앉았잖아. 내 의자잖아. 지하철 좌석이 내 거잖아. 이거는 내가 먼저 앉았으니까. 그지? 권리라든지 재산이라든지. 근데 이것이 남 다른 사람에게 given away to others 이거야. To others가 생략된 거야.
이게 이타적인 행동인 거잖아, 그지? <clears throat> 그 이타적인 행동할 때 얼마나 줄지를 왜 남이 결정해? 내가 결정해야지. 어, 맞는 말이네. 기분 나쁘겠네. We are adults. 성인이다. And should have the right. 권리 있어야 된다. To make 자발적인 거 아니야? To make such decision. 응, 됐어. 이게 그게 주제야. 그러한 결정을, 즉 남에게 기부를 하는데 기부를 얼마나 할지 이런 거 기부라고 하자. 기부. 어, donation을 해 네가. 근데 얼마 기부해? 그걸 내가 결정하지 왜 남이 결정해? 어, 알았어. Such decisions for ourselves. 이게 중요한 거야. 자발적, voluntary 뭐 이런 단어야. Voluntarily, willingly 기꺼이. 좀 이상한가? Willingly? 예를 들어서 이런 게 가능하다는 얘기야. Yet 하지만 but when inter interviewed 어? 인터뷰 당했을 때 altruist는 어? 묶어 known for making the largest sacrifices and bringing about the greatest benefits to other recipient. 이거 수혜자, 받는 사람, 혜택을 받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주장한다. 뭐라고? 기다려봐. <clears throat> Altruist 이타주의자. 이타주의자 사람이니까. Known for making the largest sacrifice. 큰 희생을 치르는 거지, 그지? 기부를 많이 했단 말이야. 십억을 기부했어. And bringing about the greatest benefits. 크지, 큰 이득을 줬지. 누구에게? 수혜자들에게. 그런 사람들은 assert 주- 주장한다. Just the opposite. 어? 반, 뭐야? 갑자기 반대를 주장한다니 뭔 소리야 이게? 뭔 소리야? 반대를 주장한다니. 어, 뭐야? 그게 뒤집어지는 거야? They insist that. 오씨, 뭐지 이게? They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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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아, 몰라 몰라 몰라. 이거 어떻게 풀어? 아, 이거 뒤에 읽어봐야지 풀지. 아, 그냥 못 풀어 이거. 손 못 대. 아, 말도 안 돼. 이걸 어떻게 그냥 풀어. <clears throat> 자, 봐봐. Organ donors and everyday citizens. 이거 저기 장기 기증, 장기 기증. Donate가 기증하다, donation 기증, donor는 기증한 사람. And everyday citizens who risk their own lives. 자기 목숨을 위험에 처하게 한다. To save others in mortal danger. 에서 이거 목숨, 목숨이 달린 죽음. 대체 죽음의 위험이니까 <clears throat> 죽음의 위험 속에서도 다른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자기 목숨을 위험을 막 감수한다고. 위험 감수 이거 외워.
음, 이런 사람들은 이게 이제 당연히 altruist 이거 organ donors 맞잖아. 음. Are remarkably consistent 일, 일관성 있는 일치 일관성 in their explicit denials <clears throat> 겉으로 대놓고 드러나게 겉으로 드러나게 부인한다. That이라는 사실을 they have done anything deserving of high praises praise 받을 값어치가 있는 됐지? High praise 칭찬받을 값어치가 있는 as well as in their assurance that 어씨 뭐야 anyone in their shoes 아 신발 신고 있다. 이거 비유법 개쩌네. 입장 같은 입장 그들의 입장 음, 그 입장이 된 사람이거든. Ever in their shoes should have done exactly the same thing. 어? 확신이 있다고? 뭐야? 반대? 아 반대 맞네. 반대 맞네. <coughs> 음. 기다려봐. To be sure, it seems that 다 끝내자. The more altruistic someone is. 더 비교 더 비교. 그래 어려워. 더 비교 더 비교. 더 이타적일수록 컴마 찍고 the more they are likely to insist that 이렇게 주장할 가능성이 높다. 뭐라고? They have done no more. 나 더 많이 한 거 아니다. Than all of us would be expected to do. 어? 우리 모두가 할 거라고 기대되어진 것보다 더 많이 한 건 아니다. 나도 남들만큼 했다. 어, 당연한 거 아닌가요? 뭐 이렇게 했단 거네. 그지 할머니도 도와드리니까 당연한 거 아닌가요? 뭐 이렇게 했다는 거네. 오. Lest lest we shirk out basic moral obligation to humanity. 그래서 뭐뭐 하지 않도록. 그래서 우리가 회피하지 않도록 avoid basic moral obligation to humanity. 의무를 인간에 대한 의무를 인류에 대한 의무를 그러니까 당연한 거다라고 얘긴다는 얘기거든. <clears throat> 근데 앞에 나왔던 the opposite 좀 잠깐만 확인 좀 할게.
음, 기다려봐. 이거 지금 문단도 다 끊어지고 이거 순서 문제도 대박인데. 위에서 뭐라고 했어 이거? 얘 앞에서 뭐라고 했어? 기분 나쁘다고 했지. 우리가 스스로 결정한다라고 했지. 이거거든. 남이 강요하고 강요를 하면 기분 나쁘다고 했잖아 여기서 지금. 어, 기분 나쁘 이렇게 하면은 offended 기분 나쁘다고 했어. 그지? 기분 나쁘다고 했거든. 그래서 결정 그런 결정은 내가 스스로 내려야 된다고 얘기를 했어. 근데 하지만 이게 완전 이타주의자들은 들은 말이야. 그 반대라고 주장을 해. 그 반대가 뭐냐고. They insist that 아 blank구나. <laughs> 알았어. 근데 그 반대가 이제 뒤에 나온 거잖아. 뒤에 봐봐. 아, 당연히 해야 되는 거다. 아, 그렇게 쓴 거지 지금. Are remarkably consistent in their explicit denials that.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일관성이 있다. 근데 겉으로 드러나게 부인했다. 이게 중요해. 부인했다. 뭐를? 아, 자기가 한 일이 칭찬받을 값어치가 있다는 걸 부인했다고. <clears throat> 뭐뭐 받을 자격. 어머, 할머니 목숨을 구하셨는데 어, 참 대단한 일을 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박수 쳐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그 사람들이 부인해. 뭐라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는 박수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왜냐면 할머니 목숨을 구하는 거는 시민으로서 당연히 해야 될 일이기 때문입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어. 뭐는 물론이고 assurance that 아, 이거지. 내 입장에 처한 그 사람이 누구든지 누구든지 내 입장에 처하면 어 exactly the same 똑같은 일을 했을 거다. 할머니를 구하기 위해서 물에 뛰어들어서 할머니 목숨을 구했을 거다. 뭐 이런 거구나. 그지? 어, 이렇게 주장한다고. 자, 이타적인 사람일수록 음, 이거야. 내가 남들보다 더 많은 일을 한 건 아니다. 그래서 우리 그 인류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지 않도록 뭐 이렇게 쓴 거네 지금. 어, 알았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뭐야? They insist that. 그냥 이거야. 이 완전 이타주의자들은 이렇게 주장합니다. 아, 해야 될 일을 한 거다. 나는 칭찬받을 이유가 없다. 당연한 일을 한 거다. 남을 도와주는 건 당연하다. 이타주의는 당연한 일이다. 칭찬받을 이유가 없다. 아, 당연한 일을 했으니까. 일 번 Had absolutely no choice but to act as they did. 일 번이 답이네? 와, 대박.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 와. Have no choice but 부정사. 뭐뭐 할 수밖에 없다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but이 뭐뭐를 제외하고야. 그래서 뒤에 나오는 행동을 제외하고는 선택지가 없었다. 이거 제외, 제외하고. <clears throat> But의 뜻 좀 외워. 뭐뭐를 제외하고. 그래서 자기가 어, 자기가 한 대로 행동하는 걸 제외하고는 다른 걸 선택할 수가 없었다. 나는 할머니를 도와줄 수밖에 없었다. 왜? 아, 당연히 해야 되는 거니까. 남들도 그렇게 했을 테니까. 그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뭐 이 얘기네. 어, 일 번이 답이네. 직관력이라고 해야 되나? 이 번. Should have been rewarded. 아이씨. 보상을 왜 받아? 아까 그랬잖아. 이거 값어치 어 뭐지? 값어치 없다. Deserve 이거잖아. 부, 부인했잖아 이거를. 여기서 부인했잖아. 부인했다. Denials 나왔잖아. 부인하다. 부인하다. 뭘 값어 어 자, 받을 자격, 칭찬받을 자격이 있다는 걸 부인했잖아. 그러니까 이 번은 말이 안 되지. 무슨 돈을 왜 받아? 삼 번 regretted making 그런 야 그런 선택을 왜 야 그런 선택이 물에 빠진 할머니 구한 거잖아. 아니, 이타주의잖아. 물 물에 빠진 할머니 구했을 거 아니야. 그걸 왜 후회를 해? 왜 후회를 해? 아, 이건 틀린 게 아니고 앞에 후회하다 틀린 거지. 그다음 사 번 deserved others appreciation. 아니, 다른 사람들의 감사를 받을 자격이 있다 틀렸지. 씨. 이거 in return 보답으로. 선택지는 좀 쉽네. 음, 음, 감사받을 자격이 있다. 아니 아니야. 오 번 found the moral obligation inapplicable in risk. 아니, 적용이 왜 불가능해? 적용이 가능하지. 아, 이 in 떼버려 이거. 이 한 단어가 틀렸어. 그치? 도덕적 의무. 근데 적용 가능한이지. 위험한 상황에서 적용 가능한이지. In을 때려버려야지. 선택지가 쉽구나. 어, 문제는 난이도가 좀 있어. 되게 높아. 근데 선택지가 쉬워. 선택지가 쉬워. <clears throat> 그래, 전체 주제를 한번 볼게요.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은 야, 위에서는 약간 좀 쓸데없는 얘기인데 비자발적 뭐 있잖아. 강요당하는 경우가 나왔어. 그래서 강요를 당하면은 어, 좀 기분 나쁘다는 얘기가 나와. 음, 그지 그지? 어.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결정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래 놓고 어차피 얘 뒤에가 주제야. 하지만 이타주의자들은 말이야. 이타주의자들은 말이야. 반대라고 생각해. 즉, 뭐, 뭐 내가 스스로 판단한다, 강요한다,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래. 그들은 일 번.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 그렇게 할 수, 나는 할머니의 목숨을 구할 수밖에 없었다. 어. 그래놓고 나는 칭찬받을 자격이 있다는 걸 부인해버려. 그지, 그지? 그래놓고 누, 누구든지 내 입장이었으면 그렇게 했을 거다. 입장, 입장, 입장. 그 somebody's shoes 뭐 이런 거. 너도 내 입장이 말해봐. 대봐라. Put yourself in my shoes 이렇게 쓰잖아. 거기서 나온 거야 이거. 그럼 똑같은 일을 했을 거다. 지금 할머니 목숨을 살렸을 거다. 이렇게 나온 거고. 그래서 altru 그 이타적이면 이타적일수록 음. <clears throat> 다른 사람이 했을 행동보다 내가 더 많이 한 건 아니다. 그러니까 나 딱 이 부분이네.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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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분 요 부분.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도 나와 똑같은 행동을 했을 거다. 근데 그것도 그게 답이 나, 답으로 나온 건 아니야. 난 이 행동을 할 수밖에 없었다. 이거 완전 돌려 나왔어. 그러니까 되게 좋은 문제지. 어, 선택지 일 번 되게 좋은 문제 맞아. 그래, 주제 같은 걸로 나올 수도 있겠네. 빈칸 추론은 아니고 음, 주제 문제인데 선택지를 영어로 내겠지. 음, 선택지를 영어로 내겠지. 됐죠? 뭐 단어 다 외우고 일단 mortal 죽음의, consistent 일치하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의 행동이 일치했다는 얘기야. 음, 됐죠? 음, 됐어 됐어. 단어만 다 외우시면 돼요. Obligation, humanity, shark out, shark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assert, recipient 받은 사람, sacrifice, 인터뷰는 인터뷰는 됐고 altruist, altruistic 아 이 단어 완전 기, 완전 기본 단어잖아. 이타적인. 됐죠? Conform to 일치 단어 외우시고 status 이건 다 아니까 됐고 moral도 아니까 됐고 음 됐죠? 자, 여기까지. 답은 일 번.